안녕하세요. 이승우 뉴욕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뉴욕주의 주택차압 소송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질문 중에 과연 주택차압 소송을 방어할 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짧은 대답은 네, 방어할 수 있습니다. 입니다. 주택차압 소송을 방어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은행이 주택차압 소송을 시작하기 전에 주택 소유자에게 뉴욕법에서 요구하는 notice들을 엄격한 절차에 따라 보냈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은행에서 법원에 제출한 서류들, 즉 summons and complaint 그리고 affidavit of service들을 자세히 검토하고 답변서 answer를 제출할 준비를 합니다. Answer를 제출하기 전에 만일 은행이 주택 소유자에게 소송 서류들을 뉴욕법에 따라 제대로 전달하지 않았다면 법원에 케이스를 dismiss, 즉 기각시켜달라는 모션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어, answer를 제출할 때 은행을 상대로 또 counterclaim, 즉 맞고소를 할 수 있는 사항이 있는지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Counterclaim으로 대표적인 것은 Quiet Title Claim 그리고 Asking for Attorney's Fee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택차압 방어 변호사는 법원에서 열리는 Mandatory Settlement Conference에서 주택 소유자를 변호합니다. 이때 은행이 Settlement Conference에서 good faith로 참여하는지 살펴보고 주택 소유자가 부당하게 대우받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Settlement Conference 이후에 은행에서 시작하는 모션들에 대해서 대응을 합니다. 어, 주택차압 소송에서는 은행들이 제기하는 두 가지의 중요한 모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Motion for Summary Judgment 그리고 Appoint Referee, 그 다음으로 Motion for Judgment of Foreclosure and Sale and Confirm Referee's Report가 있습니다. 어, Foreclosure Defense 변호사는 은행들의 모션에 답변서를 제출하고 법원의 판단을 기다립니다. 이때 은행이 뉴욕법의 절차에 따르지 않았거나 서류상에 문제가 있다면 변호사는 법원에 모션을 제출하여 케이스를 dismiss 시켜달라고 요구합니다. 법원이 이 요구를 들어주어 케이스를 dismiss 시킨다면 은행은 추후에 처음부터 다시 foreclosure 케이스를 시작해야 합니다. 만일 절차적 문제나 서류상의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부당하게 주택 소유자의 모션에 대하여 거부하는 판결을 내린다면 이 판결에 대해서 또 항소할 수 있습니다. Foreclosure 소송 중에 생각할 수 있는 다른 방안은 파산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Foreclosure 소송 중에 계시다면 파산을 신청하는 시기는 아주 중요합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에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이승우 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